이번 시간은 한 주간의 경제 이슈를 짚어드리는 편지혜 기자의 경제톡톡입니다. 편지혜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연말이면 가족 모임이나 송년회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모이기가 부담스럽다라는 이야기부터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외식 물가가 너무 올랐기 때문인데요.
네. 네, 연말을 맞아 송년회나 가족 모임 많으실 텐데요. 외식 물가 상승으로 지갑 부담은 커지고 있습니다. 삼겹살 1인분 가격은 지난해보다 2, 3천 원가량 올랐고 술이나 추가 메뉴까지 더하면 회식 한 번에 1인당 5만 원 정도는 생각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한우나 호텔 뷔페 같은 고가 외식은 부담이 더 커지면서 실제로 외식 관련 카드 결제액은 지난해보다 줄어들고 있고 실제로 소비 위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연말 모임 자체를 줄이거나 아니면 다른 방식으로 보내는 분위기도 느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맞습니다. 비싼 외식 대신 소비 방식이 눈에 띄게 바뀌고 있습니다. 요즘 소비를 설명하는 키워드가 이른바 불황형 소비입니다. 큰 돈을 쓰기보다는 적은 돈으로 만족을 얻는 소비가 늘고 있다는 뜻입니다.
불황형 소비라고 하면 구체적으로 어떤 양상을 나타낼까요?
천원빵 같은 초저가 간식, 그리고 요즘 상권에서 부쩍 늘어난 인형 뽑기 샵이 대표적입니다. 최근 상권 분석 자료를 보면 무인으로 운영이 되는 천원빵집과 뽑기샵은 올해 전년 대비 두 자릿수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인건비 부담이 거의 없다 보니 공실이 생긴 1층 상가나 유동인구가 줄어든 골목 상권을 중심으로 빠르게 들어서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무인 매장이 증가하는 게 단순한 유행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건 소비자 변화이기도 하지만 상권 구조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무인 천원빵집이나 뽑기샵은 임대료와 인건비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어 불황기에 버티기 쉬운 업종입니다. 다만 이런 매장이 늘어날수록 식당이나 카페처럼 체류형 소비 업종은 줄어들고 있고 상권 전체 소비 단가도 낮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상권 입장에서는 양면적인 변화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공실을 채우는 효과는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사람들이 오래 머물며 쓰는 돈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무인 매장과 즉각적인 소비가 늘어나는 상권일수록 경기가 좋다기보다는 소비가 가벼워진 형태라고 해석하는 경우가 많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결국 삼겹살 대신 천원빵, 송년회 대신에 인형 뽑기라는 선택은 연말 소비가 사라진 것이 아니고 이 고물가 시대 속에서 더 작고 가벼운 방향으로 바뀌고 있다는 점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다음 이슈로 넘어가 보자면요. 고물가 고금리 상황이 길어지면서 자영업자들의 대출 연체율이 빠르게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현장에서는 위기 신호라는 말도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최근 국가데이터처 공식 통계를 보면 상황이 조금 더 분명해집니다. 지난해 개인 사업자의 평균 대출 규모는 소폭 줄었는데요. 2년 연속 감소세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연체율, 그러니까 돈을 제때 못 갚는 비중입니다.
그렇다면 연체율이 많이 상승했다는 말씀이죠?
네, 개인 사업자 연체율은 0.98%로 통계 작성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숫자만 보면 크지 않아 보일 수 있지만 자영업자 대출에서는 사실상 경고선에 가까운 수치입니다. 자영업자 연체율은 평소에 0.3에서 0.5% 수준인데 지금은 정상 구간의 2배 이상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 금융권에서는 연체율이 1%에 근접하면 부실관리 단계로 들어가는 기준선으로 본다고 합니다.
네, 위험 신호가 전반으로 번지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을까요?
네, 쉽게 말해 매출로 이자를 감당하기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재료비와 임대료, 인건비는 올랐는데 소비는 위축이 되다 보니 남는 돈이 줄어든 겁니다. 앞선 이슈에서 짚은 것처럼 외식과 회식 소비가 줄어든 영향이 자영업자에게 먼저 나타난 셈입니다.
네, 그럼 특히 취약한 업자의 자영업자도 있을까요?
네, 직원을 두지 않고 혼자 운영하는 이른바 나홀로 사장님의 부담이 크다고 합니다. 이들의 연체율은 직원이 있는 사업자보다 3배 정도 높게 나타났습니다. 인건비는 없지만 매출 변동에 그대로 노출되는 구조라 불황에 더 취약한 겁니다.
그렇다면 대출 구조 측면에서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네, 전체 빚은 줄었지만 사업자 대출은 오히려 늘었고 고금리 비은행권 대출을 이용한 경우일수록 상환 부담이 빠르게 커지고 있었습니다. 이자 부담이 가장 먼저 터져 나오는 구조입니다.
네, 이번 통계를 살펴보니 단순히 빚이 조금 줄어들었다고 안심할 상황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소비 위축이 길어질수록 연체와 폐업 그리고 고용 감소로 이뤄질 수 있다는 점에서 자영업자 연체율은 경기의 중요한 신고 표현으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다음 세 번째 이슈입니다. 요즘 금값이 연일 기록을 세우고 있다는 시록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이제는 투자 이야기를 넘어 집 안에 있던 물건이 다시 주목을 받는 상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최근 국제금값이 사상 최고 수준을 이어가면서 금에 대한 관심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20여 년 전 출시된 가전이나 휴대전화에서 실제 금이 발견되는 사례가 잇따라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집에 있던 가전에서 금이 나왔다고요?
네, 최근 한 금은방 유튜브 채널에 소개된 사례인데요. 2009년 출시된 펜텍 스카이의 듀퐁 에디션 휴대전화에서 18K 금 로고가 확인됐습니다. 무게는 약 0.27톤 정도이고 감정 당시 시세로 약 15만 원 수준의 가치가 있는 것으로 평가가 됐습니다.
그냥 추억의 휴대전화였을 뿐인데 뜻밖의 재테크 수단이 됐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당시에는 고급 이미지를 강조하기 위한 디자인 요소였는데 금값이 크게 오르면서 지금은 실질적인 자산 가치가 생긴 겁니다.
비슷한 사례도 또 있었습니다. 앞서 LG전자의 휘세안 에어컨 로고에서 순금 로고가 발견이 돼서 70만 원이 넘는 가치로 평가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이 요즘 더 주목을 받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배경에는 금값 고공행진이었습니다. 금은 전통적으로 경제 불확실성이 커질 때 자금이 몰리는 대표적인 안전자산입니다. 고금리와 지정학적 불안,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가 겹치면서 금값이 빠르게 올랐고 그 결과 예전에는 그냥 금색 장식으로만 여겼던 물건들이 다시 평가받고 있는 겁니다.
네, 금값 상승이 단순한 투자 뉴스가 아니라 이제 생활 속의 이야기까지 번지고 있다는 점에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의 불안 심리를 보여주는 지표라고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번째 이슈로 넘어가자면 당정이 올해 마지막 고위 당정협의회에서 석유화학과 철강산업에 대해서 신속하고 과감한 구조 개편이 필요하다고 발언했습니다. 부동산 공급 대책 역시 연말 전후로 발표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번 발언의 핵심은 더 이상 버티기만 하는 정책은 어렵다는 겁니다. 석유화학과 철강은 그동안 우리 제조업의 근간 역할을 해왔지만 지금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중국발 공급 과잉, 글로벌 수요 둔화, 에너지 비용 부담까지 겹치면서 수익성이 빠르게 악화된 겁니다.
네, 구조의 개편이라는 표현이 상당히 강하게 들리는데요.
맞습니다. 이번 메시지는 단순한 지원 확대가 아니라 경쟁력이 떨어지는 설비는 정리하고 미래 경쟁력이 있는 분야에 자원을 집중하겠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즉 모두를 살리는 정책에서 선택과 집중의 정책으로 방향을 튼 겁니다.
부동산 대책도 함께 언급이 됐었죠.
네, 부동산 공급 대책은 속도를 내기보다도 완성도를 높이겠다는 쪽에 방점이 찍혔습니다. 시장 상황을 점검한 뒤 연말 전후로 발표하겠다는 계획인데 산업정책과 마찬가지로 성급한 처방은 피하겠다는 기조로 읽힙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이슈입니다. 탈모를 두고 단순 미용이 아닌 생존의 문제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건강보험에 대한 적용 논의가 주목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그동안 탈모는 미용 목적이라는 이유에서 건강보험 적용 대상에서 제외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탈모가 단순 외모 문제가 아니라 정신건강과 사회생활, 삶의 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체감 부담도 적지가 않죠.
그렇습니다. 탈모 치료는 대부분 비급여라서 장기간 치료를 받을 경우 비용 부담이 상당하다고 합니다. 특히 2030 세대에서는 취업, 대인관계, 그리고 사회생활과 맞물리면서 탈모를 미용이 아닌 생활의 문제로 받아들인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결국 그 기준을 어떻게 설정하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탈모를 전면 급여화할 것인지, 중증 탈모나 특정 질환에 한해 부분 적용할 것인지 등이 논의의 쟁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문제는 우리 사회가 건강과 삶의 질을 어디까지 공적 영역으로 볼 것인가에 맞닿아 있다고 보면 됩니다.
네, 이렇게 오늘도 한 주간의 경제 이슈를 샅샅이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편지혜 기자의 경제톡톡이었습니다.